나 좀 찍어라. 아, 진짜 좀 얄밉게.
아니 저 지회장님들한테는 오늘 여기 와서 같이 그 영접하는 거 얘기가 안 됐어요.
기부금이라 그러면 큰 돈을 생각하게 되는데 제 작은 정성이라도 보탬이 된다는 생각에 기뻤습니다. 이천 년 사월부터 시작한 사랑의 자투리 나누기 캠페인은 다수의 소액 기부를 소중히 아름다운 월급 봉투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한사랑 캠페인은 해를 거듭하면서 한국형 직접 모금 캠페인의 정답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큰 사랑을 함께 나누자는 뜻으로 매달 스스로 약정한 후원금이 자동 이체되는 한사입니다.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사랑과 나눔의 온도계. 우리가 이웃을 위해 마음을 열 때, 작은 사랑을 실천할 때 세상의 온도는 조금씩 조금씩 올라갑니다. 국민들의 따뜻한 마음속에서 커가는 사랑의 열매. 사랑을 나누면 희망이 자랍니다.
네, 여러분. 자, 지금 강윤구 보건복지부 차관님과 또 김영준 사회복지공동모금회 회장님께서 입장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뜻깊은 자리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부터 보건복지부와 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함께 마련한 희망 이천사 이웃돕기 유공자 포상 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사회복지공동모금회 회장 김용준입니다. 오늘 희망 이천사 이웃돕기 유공자 포상식에 영예로운 수상을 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 감사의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그리고 바쁘신 중에도 함께 자리해 주신 강윤, 강윤구 보건복지부 차관님과 그 밖에 내빈 여러분께 노력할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다시 한번 수상의 영예를 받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축하의 인사를 드리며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김용준
함께 실천할 것을 다짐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웃사랑 유공자로 포상을 받으시는 분들은
수상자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미영순, 국제라이온스 삼백오십사 디 지구 총재 오인교 세 분입니다. 수상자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자리를 이천사 년 유월 삼십일 대통령 노무현 대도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국민 포장이었습니다. 네, 포장증 사단법인 한국저시력. 네, 축하합니다. 한국저시력인연합회 미영순 대표십니다. 자, 세 분, 네, 우리 차관님께 서로 인사를 좀 나누시죠. 다시 한번. 자, 그리고 수상자 여러분께서는 뒤를 돌아주시겠습니까? 기념 촬영. 그리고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다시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불교 천태종 총무원장 전종윤, 역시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아, 단체 표창이기 때문에 아, 기에 아, 상을 받았습니다.